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어제와 그저께 이틀 연속으로 컬투쇼와 손태진 트로트 라디오에 출연해서 신곡 홍보 무대와 함께 신곡 홍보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어제 월요일에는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가라고 라이브 무대도 펼쳤고, 저녁에 방송된 한일 톱텐쇼에서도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 무대가 최초로 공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라디오 방송과 한일 톱텐쇼를 통해서 신곡 가라고 홍보 무대를 펼쳤고, 현재 유튜브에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전유진 가수가 불렀던 가라고 라이브 영상과 어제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 펼쳤던 가라고 영상이 업로드가 된 상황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신곡 중에 신나는 댄스 트롯인 가라고는 유명 작곡가 송광호 작곡가의 곡입니다. 송광호 작곡가는 다양한 히트곡을 작곡한 작곡가인데, 진미령 가수의 미운 사랑, 문희옥 가수의 평행선, 특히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불러서 많은 반응을 얻었던 서지오 가수의 남이가의 작곡가이십니다. 또한 송광호 작곡가는 지금까지 무려 이십육 년 동안 유명한 노래교실 강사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사 타이틀을 보면 일타 노래 강사 송광호가 어머니들의 황태자인 이유, 이런 타이틀의 기사가 보도될 정도로 송광호 작곡가는 작곡가로서도 유명하지만 송광호 신나는 노래교실이라는 타이틀로 다양한 지역에서 오랫동안 유명한 노래 강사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곡가와 노래 강사로 활약하고 있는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 작곡가인 송광호 작곡가가 직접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인 작곡가 송광호티비 송광호 노래교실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를 회원들과 함께 부르는 영상을 업로드를 했고, 전유진의 가라고 송광호 나이트 노래교실이라는 타이틀로 쇼츠 영상까지 올려줬습니다. 또한 송광호 작곡가와 관계가 있는 분인 것 같은데 유튜브 김태현티비 송광호 노래교실이라는 채널에는 이렇게 영등포 롯데백화점 노래교실에서 송광호 작곡가가 직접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를 소개를 하고 가라고 노래를 회원들에게 가르쳐주는 명품 강의라는 타이틀로 십오 분 이십일 초짜리 동영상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의 작곡가인 송광호 작곡가가 유명한 노래 강사로 활약을 하고 다양한 지역의 노래교실에서 가라고 노래를 가르치면서 가라고 노래를 함께 부르게 되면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가 홍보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노래교실에 영상도 올렸고 댓글로 현역가왕 진, 전유진 신곡, 미니앨범 수록곡 가라고 댄스음악입니다. 즐겁게 따라하시고 행복하세요. 이런 댓글을 고정으로 달아주면서 송광호 작곡가의 노래교실 회원들에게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를 홍보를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 영상에 나와 있는 노래교실은 롯데백화점 영등포점 노래교실 영상입니다. 노래교실에서 많이 부르고 인기 있는 곡은 향후에 대박 히트곡이 될 확률이 높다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의 작곡가인 송광호 작곡가가 유명한 노래 강사로 이렇게 다양한 지역의 노래교실에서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 노래를 부르는 것만으로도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가 대박이 날 수 있는 중요한 홍보를 해주시고 계신 겁니다. 대중들이 사랑하는 대박 히트곡은 그냥 탄생하진 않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렇게 티비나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신곡 홍보를 하고 다양한 홍보가 이루어져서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져야만 히트곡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유진 가수만의 시원한 가창력과 흥겨운 가라고가 티비와 라디오뿐만 아니라 전국 노래교실에서도 인기곡으로 탄생을 해서 대박곡으로 탄생되기를 기대하고 기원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